안녕하세요. 100세까지 건강하게 살아가는 방안을 알아보는 100세인생 건강통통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자주 섭취하는 깻잎 있죠. 이 깻잎과 이것을 같이 먹으면 항암과 골다공증, 혈관 건강, 노화 방지, 성인병 예방에 특효라는 식품과 깻잎의 효능, 부작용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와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깻잎을 많이 드시죠? 깻잎은 싱싱한 회나 고기 등 다른 식품들과 함께 드시면 정말 우리 몸에 탁월한 효과를 가져다 준다고 하는데요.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두부인데요. 깻잎의 항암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하여 두부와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다고 하는데요. 두부는 단백질이 풍부하고 소화 흡수율이 양호하고요. 특히 여성의 건강과 직결되는 식품으로 역시 항암 효과가 탁월하고 갱년기의 여성 유방암에도 그 효능이 탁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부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식물성 단백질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데 도움을 주고요. 원재료인 리놀렌산과 불포화 지방산으로 인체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키고 비만이나 고혈압 등 성인병 예방에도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그리고 세로토닌의 분비가 활성화되어 심리를 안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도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깻잎과 함께 섭취하면 여러가지 이득이 있는 식품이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날것과 육류인데요. 한의서인 본초 강목에서는 깻잎은 고기와 생선의 온갖 독을 해독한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답니다. 이러한 깻잎은 항암작용 이외에 특유한 향을 내는 정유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비린내가 나는 생선을 섭취하면 식중독을 예방할 수 있고요. 고기 등을 태웠을 때 함께 먹으면 발암성 물질을 상쇄시키는 효과도 있대요. 그리고 육류와 함께 섭취하면 불포화 지방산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어 주고요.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 세 번째로 서리태 같은 콩이랍니다. 앞에서 말한 두부와 다소 중복되는 경향은 있지만 깻잎은 치아, 잇몸, 뼈, 엉덩이 뼈 등 뼈를 훼손시키는 골다공증에 좋은 식품이라고 합니다. 특히 잘 부러지는 치아 건강에 최고의 음식이고요. 잇몸뼈 건강에 함께 섭취하면 탁월한 효능이 있어서 골밀도를 증가시키고 골다공증을 개선해주고요. 염증과 통증 완화, 관절 통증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는 칼슘과 마그네슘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수도 있죠. 다음 네 번째로 현미인데요. 현미란 수확을 한 벼를 탈곡한 후에 도정하지 않는 쌀을 이야기하죠. 현미에는 각종 영양소도 풍부한데요. 현미의 소화는 깻잎에 풍부한 식이섬유가 돕고요. 변비까지 예방해줘서 좋은 조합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이러한 건강한 현미밥에 깻잎이나 장아찌를 함께 섭취하게 되면 치매 예방에도 아주 좋은 식단이라고 합니다. 말이 나온 김에 깻잎에 대해 좀 더 알아볼까요? 먼저 깻잎이란 식탁 위의 명약이라 불릴 정도로 영양이 풍부하고 향긋하고 부드러운 식감으로 사시사철 우리의 입맛을 돋궈주는 식품이죠. 시금치보다 2배 이상 철분을 함유하고 있고요. 빈혈 예방이나 성장 발달에도 좋고 광지역성 작물로 전국에서 재배되고 기후의 영향을 잘 받지 않고요. 잎은 고유의 향을 살려 향미 채소로 사용되고 씨는 기름을 추출하여 각종 음식에 고소한 풍미를 더할 때 사용되어집니다. 한의학에서는 깻잎이 장염이나 복통, 설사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와 비슷한 채소로 잣소엽이라는 약초도 있다고 하고요. 들깨의 잎사귀는 향긋하고 부드러운 식감이 특징이랍니다. 다음 깻잎 성분을 한번 볼까요? 철분이 시금치의 2배 이상 함유되어 있고요. 칼슘 등 무기질과 비타민 A, 비타민 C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고요. 엽록소는 식욕부진이나 설사, 변비 등의 위장 건강에 효과가 좋죠. 또한 혈액을 응고시키는 작용을 하는 비타민 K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암과 각종 성인병을 예방하고 동의보감에서는 깻잎을 임자엽이라고도 하죠. 소화기를 고르게 하고 입냄새를 제거하고 명치 부위가 답답한 증상을 치료한다고 기록하고 있답니다. 그 외에 쌈을 싸먹을 때 회나 돼지고기 등 기운이 서늘한 식품과 함께 먹으면 배탈을 막아주는 효과도 있답니다. 다음 깻잎의 효능을 한번 볼까요? 첫 번째로 빈혈이 개선된답니다. 철분의 왕이라고 불리는 깻잎은 시금치의 2배 이상 철분을 함유하고 있고요. 철분은 혈액 생성에 필요한 성분으로 하루 깻잎 30g을 먹게 되면 일일 철분 권장량을 모두 채울 수 있을 정도고요. 빈혈이 있는 분들에게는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식품이라고 할 수 있죠. 두 번째로 암 예방입니다. 깻잎은 암을 발생시키는 아질산염을 제거해주고요. 위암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항산화 물질, 항소염 물질, 항균 물질과 같은 파이토케미컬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고요. 동의보감에서도 소화기를 고르게 하고 입냄새를 없애고 명치 부위가 답답한 것을 치료하는 것으로 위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다음 세 번째로 면역력 증진입니다. 감기에 자주 걸리고 고생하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깻잎을 차로 끓여 마시면 많은 도움이 되겠죠.
네 번째로 노화 및 성인병 예방에 좋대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깻잎은 노화 예방에도 효과적이고 비타민C, 베타카로틴 성분이 함유되어 있고요. 파이토케미컬 성분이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피부와 노화 예방에 효과적인 식품으로 알려져 있죠. 그 외에도 깻잎은 눈을 건강하게 해주는 효능이 있어서 눈이 자주 필요한 분들에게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특히 눈에 있어서는 깻잎과 비슷하게 생긴 자소엽 또는 차저기, 차조기라 불리는 식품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깻잎과 자소엽은 비슷하게 생겨서 우리 인체에 많은 이로운 점을 선사하는 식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 다음 이렇게 좋기도 하지만 부작용도 있겠죠. 별다른 부작용이 없지만 칼륨 배설 능력이 떨어지는 만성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섭취 시 주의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오늘은 깻잎과 같이 먹으면 항암과 골다공증, 혈관질환, 노화 방지, 성인병 예방에 특효라는 것과 깻잎의 효능, 부작용까지 알아보았는데요. 무슨 식품이든지 그 효능을 알고 드시면 더 좋겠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꼭 부탁합니다.